안녕하세요. 저는 해남군 산이면 주사랑지역아동센터 그린 해남아이 김영성입니다. 제가 소개할 친구는 오스트레일리아 시드니에 사는 10살 하난 하산 줄리아 린입니다. 하난과 줄리아는 2009년 몇몇 친구들과 과학교사의 도움을 받아 교내에 환경어린이 모임을 만들어 환경 친화적인 생활 방식을 따르도록 하였으며 해마다 지구촌 불꾸기 운동을 펼쳐 환경보호 활동을 열심히 하는 환경어린이에게 주는 영 판다상을 2011년에 받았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한 친구죠. 전 지구를 위해 첫째! 안 쓰는 전등, 컴퓨터, 선풍기, 에어컨 등 전원을 끄겠습니다.
둘째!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1시간 동안 전력을 쓰지 않는 시간을 만들겠습니다. 우리 함께 지구를 위한 작은 움직임!
오늘부터 시작해요!